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날씨 예상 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날씨는 중부 지역을 제외하고 모든 지역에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따라서 롯데와 기아, 엔씨와 키움, 한화와 케이티의 경기가 우천 취소가 될 수 있으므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엘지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엘지 선발은 손주영으로 이십 경기 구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사팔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케이티전으로 칠 이닝 육 피안타 이 탈 삼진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챙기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백육 이닝을 던지며 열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칠로 출루 억제는 보통 수준이며 볼넷 스물아홉 개, 탈삼진 여든아홉 개로 제구는 무난하고 탈삼진 능력도 준수한 편입니다. 올 시즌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이 패 삼 점 일 이닝 팔 실점 방어율 이십일 점 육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산 선발은 최승용으로 열여덟 경기 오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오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케이아이에이전으로 오 점 이 이닝 팔 피안타 삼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하며 승패 없이 물러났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구십삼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일곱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 내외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육으로 출루 허용이 다소 있는 편이며 볼넷 서른한 개 탈삼진 예순 개로 제구력은 보통이고 삼진 능력은 낮은 편입니다. 올 시즌 엘지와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일 패 칠 이닝 십일 실점 방어율 십사 점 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엘지의 약간 우세로 보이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지표나 최근 흐름은 손주영이 더 우세로 보이지만 서로 맞대결에서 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두 선발입니다. 두 팀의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모습은 최근 팀 분위기와 흐름입니다. 엘지는 최근 열 경기에서 구 승 일 패로 저번 주에 단 일 패도 하지 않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두산은 최근 삼 승 오 패이므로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열두 경기 만에 엘지가 한화와의 게임 격차 오 점 오 경기를 없애면서 다시 일 위 싸움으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팀 분위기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엘지의 시리즈 첫 승을 예상해봅니다. 추천픽은 엘지 승입니다. 두 번째는 에스에스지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문승원으로 열네 경기 삼 승 삼 패 방어율 사 점 칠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키움전으로 오 이닝 육 피안타 사 탈 삼진 오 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칠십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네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사로 출루 억제력이 다소 부족하며 볼넷 스물네 개 탈삼진 서른아홉 개로 제구와 삼진 능력 모두 낮은 편입니다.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영 승 영 패 십 이닝 사 실점 방어율 삼 점 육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 선발은 최원태로 열여덟 경기 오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 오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한화전으로 칠 이닝 칠 피안타 사 탈 삼진 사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구십육 이닝을 던지며 일곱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 정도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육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삼으로 출루 허용이 다소 많은 편이며 볼넷 마흔세 개 탈삼진 구십이 개로 제구에 불안 요소가 있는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에서 네 경기 일 승 일 패 이십이 점 이 이닝 팔 실점 방어율 삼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선발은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수 지표상으로는 거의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으며 뚜렷이 출루 허용률도 꽤 높은 선발들입니다. 다만 최근 흐름으로는 최원태가 꾸준히 큐에스를 기록한 횟수도 많고 이닝 소화율이나 안정감이 더 좋은 모습입니다. 최근 사실점도 칠 이닝까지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이며 오, 유월보다 이닝 수가 확실히 증가한 모습입니다. 반면 문승원은 최근 기복으로 이에 실점률이 증가한 상황이며 특히 볼넷 비율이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최근 선발 흐름이 좋은 최원태가 나오는 삼성의 시리즈 첫 승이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삼성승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와 기아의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은 감보아로 열 경기 칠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영팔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엔씨전으로 오 이닝 팔 피안타 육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육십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일곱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이닝을 안정적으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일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오로 출루 억제력이 뛰어나며 볼넷 스물두 개 탈삼진 예순여덟 개로 제구와 구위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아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 기아 선발은 네일로 이십 경기 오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오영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이십칠일 롯데전으로 육 이닝 칠 피안타 팔 탈 삼진 이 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백이십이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열다섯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육 이닝 이상을 꾸준히 소화하며 안정적인 선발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사로 출루 억제력이 뛰어나며 볼넷 스물여덟 개 탈삼진 백십사 개로 제구와 구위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세 경기 일 승 영 패 십구 이닝 삼 실점 방어율 일 점 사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안정화를 보이고 있는 두 선발의 맞대결입니다. 두 선수 모두 긴 이닝 소화와 큐에스 비중이 높은 선수들입니다. 감보아는 칠십 퍼센트, 네일은 칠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보이며 긴 이닝 소화와 최소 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내일도 양팀 선발의 호투가 예상되며 치열한 마운드 싸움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 이 점 차 승부로 필승조 투입까지 함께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선발과 필승조의 투입이 예상되는 저득점 경기 양상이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엔씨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은 목지훈으로 열네 경기 삼 승 오 패 방어율 육 점 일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롯데전으로 삼 점 이 이닝, 오 피안타 이 볼넷 이 탈 삼진 이 실점 이 자책을 기록하며 조기 강판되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오십이 점 일 이닝을 던지며 퀄리티 스타트는 한 차례에 그치고 있으며 경기당 평균 약 삼 점 칠 이닝 정도로 소화 이닝이 짧은 편입니다. 피안타율 영 점 삼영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구일로 출루 허용률이 매우 높으며 볼넷 서른일곱 개 탈삼진 마흔다섯 개로 제구 불안과 낮은 삼진 능력을 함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 키움 선발은 정현우로 열 경기 이 승 오 패 방어율 오 점 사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에스에스지전으로 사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삼 볼넷 오 탈 삼진 오 실점을 기록하며 조기 강판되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사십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단 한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으며 경기당 평균 약 오 이닝 미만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팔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구로 출루 허용률이 높고 볼넷 서른 개 탈삼진 서른네 개로 제구와 삼진 능력 모두 불안한 모습입니다. 올 시즌 엔씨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영 승 영 패 오 이닝 이 실점 방어율 삼 점 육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키움의 약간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큰 차이는 보이고 있지 않으며 두 선발 모두 최근 부진하며 조기 강판되었습니다. 큐에스도 두 선발 모두 단 한 차례로 이닝 소화율도 매우 짧고 출루 허용률이 모두 높은 편입니다. 특히 키움의 불펜에서 꾸준히 실점을 내어주고 있는 모습으로 시즌 내내 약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경기는 두 선발의 불안한 마운드 운영과 키움의 불펜 약점으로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는 모습입니다. 초반부터 많은 득점 찬스가 날 것으로 예상되며 중후반에도 불펜에서 꾸준히 실점이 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와 케이티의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은 문동주로 십육 경기 팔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삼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이십칠일 에스에스지전으로 칠 이닝 칠 피안타 오 탈 삼진 이 실점 이 자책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팔십오 이닝을 던지며 일곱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오 점 일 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이삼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삼으로 출루 억제력이 준수하며 볼넷 스물두 개 탈삼진 구십일 개로 제구력과 삼진 능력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케이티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 방어율 일 점 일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티 선발은 패트릭으로 세 경기 영 승 일 패 방어율 영 점 팔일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칠월 삼십일 엘지전으로 오 이닝 사 피안타 오 탈 삼진 일 실점 일 자책을 기록하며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 십일 점 영 이닝을 던졌으며 아직 퀄리티 스타트는 없습니다. 피안타율 영 점 일삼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이로 출루 억제력이 매우 뛰어나며 볼넷 네 개 탈삼진 열 개로 제구력과 구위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일 경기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케이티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아직 패트릭의 지표는 단 십일 이닝으로 매우 적으나 케이비오 데뷔 후 천천히 이닝 수를 늘려가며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동주 역시 최근 꾸준히 안정세를 보이고 있으며 실점을 주고 있으나 최소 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두 팀의 가장 큰 문제는 최근 타격감이 돌아오고 있지 않는 모습으로 득점률이 굉장히 낮은 모습입니다. 한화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십팔 득점, 케이티는 십 점으로 득점력이 굉장히 낮아진 타선입니다. 한화는 리베라토가 케이티는 안현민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지만 빅이닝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경기는 안정화된 선발과 부진한 타격으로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